예, 보시디요. 어. 여기 이렇게 어, 얼굴이 있습니다요.
아, 얼굴 좋다.
눈이 두 개, 코가 한 개, 입이 한 개.
눈 두 개 좋아. 야, 야.
이상입니다. 아, 제가 몇 개 빼먹었네요.
그치.
아, 저렇게 생기셨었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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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어, 우리 여신님 키가 여기 제 어깨만큼, 어깨만큼 오시는 것 같고, 어, 어, 머리가, 머리 이렇게, 우후!
아, 어깨만큼.
머리가 이렇게 기시고, 어, 어, 손목이, 손목이 가느시고,
오.
손목이 이렇게 가느시고, 입술 옆에 작고 귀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얼굴은 하얗고 웃을 땐 환하고.
진짜?
깜짝아.
진짜 그렇게 생기셨어?
어, 내 눈엔 그렇게 보이는데? <laughs> 수줍은 인사에 싹을 틔어 마주한 눈빛에 잎이 나서 어느새 훌쩍 자라난 꽃봉오리 전하지 못해 피어날 수 없는 꽃봉오리.
많이 좋아해요.
야! <laughs>
석구야, 뭐해?
누나! <laughs> 누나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근데 어른들 진짜 웃기지 않냐? 아니 누나가 홀리긴 누굴 홀렸다고 그 난리를 치냐고. 아니 나한테도 막 자꾸 그러는 거야. 내가 여시 같은 거부한테 홀딱 빠져서 정신을 하나도 못 차린다.
그러니까 우리 석구 괜히 혼잣길 막히겠다.
누나, 나 말이야.
너무 늦었다.
나 해야 할 말 너무 많이 남았는데 입술이 안 떨어져 다시 또 삼키네요. 혼자서는 백번 천번 전한 마음 앞에선 부끄러워 다시 또 삼키네요.
누나! 나 석구인데 잠깐만 나와줄 수 있을까? 내가 오늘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그래. 누나, 나 누나 처음 봤을 때부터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는데, 어, 난 누나가 소방 맞고 쫓겨나서 나 진짜 너무 좋았다. 아 근데 우리 엄니가 자꾸 아니요 아니요 하고 야단을 치는 거야. 이게 아니요. 아 그러니까 나는 누나가 그 약골놈한테 시집간다고 그러기 전부, 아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그 약골놈이 죽은 건 너무 안 됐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나한테 다행이기도 하고.
야, 석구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돌아가.
아,
신석구. 자네가 신석구인가?
누구세요?
자네는 오늘부로 국군 이병으로 징집됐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제가 왜요?
전시회가 어딨나? 나라가 위급한 마당에 다 같이 나가서 빨리 가!
아, 나요? 나오라고요! 저 오늘 꼭 해야 할 일이 있어요. 저 누나한테 해야 할 말이 있단 말이에요. 제발요! 잠깐이면 돼요! 누나! 누나! 간절한 내 마음이 자꾸 자꾸 커지는데 우리들은 멀어져요. 점점 멀어져요. 나에게는 너무 아픈 사랑인데 모두가 아니래요. 사랑이 아니래요. 숨겨둔 빛깔이 알기 전에 맡겨둔 향기가 닿기 전에 시들어 끝내 져버린 꽃봉오리 그마저 좋아 놓아줄 수 없는 꽃봉오리.
신석구?
상병 신석구 보자!
꾸미자.
<laughs> 보자. 저 대리님,
응?
이건 조금 웃긴 얘기긴 한데요.
전 요즘 순호가 부러워요.
왜?
쟤는 그래도 좋아하는 사람한테 좋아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너도 하면 되지, 여신님한테.
에이, 여신님한테 왜 해요? <laughs>
연습하는 거지, 임마. 어? 대신 고백하고 대신 잘해주고 나중에 누나 만나면 바로 말할 수 있게.
여신님한테요? <laughs> 그래도 되나? <laughs>
어? 이제 열매 딸 시간이다.
벌써 그랬는지. 자, 날리 이리로 나라.
어, 그럼 누가 누가 열매 많이 따나 내기할래요?
오!
기카면 꼴찌가 저녁밥 하는 거 어떻습니까?
아,
원숭이여서 나무를 하도 기똥차게 탄다서리. 이 나무에서 저 나무, 저 나무에서 이 나무. 오늘 저녁밥은 동무가 짓겠어.
누나, 내가 많이 좋아해요. 누나, 나랑 멀리 도망가요. 우리 같이 살아요. 같이 가!